스님토토 적중한 내역입니다. 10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1경기 앙제 vs 생테티엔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앙제는 이번 시즌 개막 이후 8경기에서 1승도 챙기지 못하며 최하위권에 처져 있다. 그래도 극도로 부진하던 시기를 지나 최근 5경기에서 승점 4점을 따내며 어느 정도 경기력을 끌어올렸다. 부상으로 빠진 벨케블라를 대신해 중원에 나선 벨크담이 중원에서 경기 조율을 잘했고 니앙의 원샷 원킬 본능도 살아났다. 할만한 팀인 생테티엔을 상대로 시즌 첫 승에 도전한다. 사양 어웨이 분석 생테티엔은 오세르전 승리로 한숨을 돌렸지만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랑스에 완패했다. 홈이었음에도 별다른 득점 기회를 만들지 못하고 끌려다닌 경기였다. 그로 인해 중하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했기에 이 경기에서 승점 추가가 간절하다. 무리한 공격적인 운영을 버리고 확실하게 버티기로 나설 수 있다. 앙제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앙제의 승리를 본다. 생테티엔이 홈에서 릴과 오세르를 잡으며 2승을 챙겼지만 니스전 8실점을 비롯해 원정 경기력은 떨어진다. 아데라미 드의 센터백 파트너를 찾지 못한 점도 팀에는 불안 요소다. 알레비냐와 압델리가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공격에 에너지를 불어넣을 것이고 니앙과 밤바디앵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앙제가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2경기 볼로냐 vs AC밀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볼로냐는 제노아 원정에서 2골차 리드를 잡으며 승리가 눈앞에 있었지만 연속 2골을 허용하며 무승부에 그쳤다. 지난 시즌 내내 세리에 상위권 순위를 유지하며 챔스에 진출한 팀이었고 이번 시즌에 대한 기대가 더 컸는데 8경기에서 1승에 그치고 있다. 배우 케마와 미란다, 포시 등이 버티는 최종 수비는 분명 경쟁력이 있지만 최전방에서 기대만큼 골이 터지지 않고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밀란은 휴식기 이후 첫 경기를 승리했다. 팀의 중앙 미드필더인 레인더스의 퇴장이 나오는 등 홈에서 위기도 있었지만 모처럼 선발 출전한 추쿠에제의 골이 결승골이 됐다. 초반 부진한 시기도 있었는데 밀라노 더비 승리 이후 4경기에서 3승을 따내며 반등에 성공했으다. 이 경기에는 레인더스의 자리에 무사 혹은 로프터스치크가 나올 것이다. AC밀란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밀란의 승리를 본다. 두 팀은 주중에 나란히 챔스 일정이 있었는데 해외 원정을 다녀온 볼로냐와 달리 밀란은 홈 경기를 소화했기에 일정상으로 상대보다 낫다. 또 레인더스의 공백을 메울 카드가 많다. 달링가와 카스트로 등 스트라이커 진의 골 결정력 문제가 있는 볼로냐 상대로 레앙과 모라타, 추쿠에제가 공격을 주도할 밀란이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3경기 에버턴 vs 풀럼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에버튼은 입스위치 원정을 승리하며 무패를 이어갔다. 레스터 원정에서 승점을 딴 이후로 4경기에서 2승 2무를 기록 중인데 그 기간 상대에게 경기당 0. 5실점만 허용할 정도로 수비가 안정감이 있었다. 베테랑 센터백인 타코우스키를 필두로 미콜렌코와 미카엘 킨 등이 최종 수비로 나섰는데 상대의 침투를 잘 저지했고 두쿠레가 중원에서 수비 라인을 잘 지켜냈다. 사양 어웨이 분석 풀럼은 빌라에 패하며 연패를 당했다. 선제골 허용 이후 멕시코팀의 주전 공격수이자 이번 시즌 팀의 주포 역할을 하는 히메네스의 동점골이 나왔는데 안데르센의 퇴장 이후 팀이 모멘텀을 잃었다. 때문에 이 경기에는 안데르센이 징계로 결장해야 하고 디오프와 켈빈 베시로 중앙 수비를 꾸려야 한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최근 무패를 이어가는 데다 수비가 살아난 에버튼이 밀리지 않고 경기를 운영할 수 있다. 칼버트르윈과 은디아에 등 상대 수비에 부담을 줄 공격수들의 컨디션도 나쁘지 않다. 단 페레이라와 베르게가 중원의 라인을 올리지 않고 수비적으로 나설 풀럼도 쉽게 상대에게 기회를 주지 않을 수 있기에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4경기 라스팔마스 vs 지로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라스팔마스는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서 발렌시아를 잡고 시즌 첫 승을 신고했다. 개막 이후 1승도 챙기지 못하며 최하위로 추락했었는데 중위권 도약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 최전방에 나선 파비 우실바가 드디어 골맛을 봤고 모레이로의 골도 있었다. 카드를 10장 가까이 받을 정도로 거친 수비로 상대를 막아낸 것도 인상적이었다. 단 위력적인 측면과 달리 중앙 경기력은 여전히 불안하다. 사양 어웨이 분석 지로나는 소시에다드에 패하며 빌바오전 승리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브리안 힐과 포르투, 아벨 루이스 등 핵심 공격 자원들이 모두 부상으로 빠진 데다 로메우의 공백도 있었다. 다행인 건 슈퍼서브인 스투아니가 부상을 털어내고 정상적으로 나설 수 있기에 미오브스키를 도울 수 있다는 점이다. 지로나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지로나의 승리를 본다. 분명 지로나가 많은 부상자 여파로 정상 전력이 아닌 건 사실이다. 또 주중에 챔스가 있기도 했다. 그러나 홈에서 챔스 일정을 소화했고 단주마와 구티에레스, 마르티네스 등이 부상당한 선수들을 대신해 팀에 안정감을 줄 수 있다. 모레이로와 야누자이의 측면 돌파를 막아내며 중원 위주로 경기를 풀어갈 지로나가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5경기 베르더 브레멘 vs 레버쿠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브레멘은 휴식기 이후 재개된 첫 경기에서 볼프스부르크에 승리했으다.
그간 부진했던 주전 스트라이커 두쿠시가 승리를 결정짓는 중 요한골을 터뜨렸고 바이저와 펠릭스 아구 등 측면에 나선 선수들 이 좋은 경기력을 보였다. 퓔크루그의 이탈 이후에도 한 시즌 내내 팀이 안정감 있게 순위를 유지했고 이번 시즌도 꾸준히 중위권에 머물며 내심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을 노리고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레버쿠젠은 프랑크푸르트 상대로 골 취소와 페널티킥 실패 등이 겹치며 고전했다. 그러나 보니페이스가 중요한 골을 터뜨리며 난적을 잡았고 우승 경쟁을 할 준비를 마쳤다. 부상 우려가 있던 팀의 에이스 플로리안 비르츠도 건강하게 돌아온 데다 텔라와 패트릭 쉬크 등 주전급 로테이션 자원도 즐비하다. 레버쿠젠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레버쿠젠의 승리를 본다. 원정팀이 주중에 브레스트 상대를 위해 원정을 다녀왔지만 워낙 선수단 구성에 강점이 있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을 느끼지 않을 것이다. 브레멘이 프리들과 앤서니, 융 등 중앙 수비에 약점이 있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보니페이스가 엄청난 피지컬로 상대 수비를 공략할 수 있고 비르츠와 테리어가 측면에서 지원할 레버쿠젠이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6경기 금일 PSV vs 즈볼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호벤은 연승 행진의 가장 큰 고비였던 알크마르 원정을 승리하고 선두를 굳게 지켰다. 위트레흐트의 추격이 거세긴 하지만 에레디비지의 연속 우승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휴식기 동안 부상 뉴스가 있었던 리카르도, 페피와 룩 데용 등 공격 자원들이 건강하게 돌아와 정상적인 플레잉 타임을 소화했고 쇼우텐도 부상에서 빠르게 회복했다. 로자노와 비어만이 빠지긴 했지만 노아 랭과 사이바리 등 대체 자원은 차고 넘친다. 주중에는 리그앙 선두인 파리 상대로 원정에서 승점을 따내며 챔스 경쟁을 이어가기도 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즈볼레는 휴식기 이후 재개된 첫 경기에서 브레다에 패했다. 충분히 휴식하고 나선 홈경기에서 승격팀을 상대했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교체로 들어온 루이즈의 한 골이 있긴 했지만 딜런 반테와 남리의 슈팅이 허공을 갈랐다. 이 경기는 리그 최강팀을 상대하기에 수비 위주로 승점 1점 추가를 노리는 운영을 할 것이다. PSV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호벤의 승리를 본다. 주중에 파리 생제르맹 원정 일정이 있었기에 체력적인 부담은 있지만 페피와 페리시치를 비롯해 주전 이상으로 잘 해줄 수 있는 대체 자원이 즐비하다. 쇼우텐과 거스틸의 안정적인 공격 전개 속에 상대 수비를 공략할 수 있고 페피와 데용이 기회를 골로 연결할 호벤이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스님토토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